안녕하세요. 오늘 우리가 동막계곡에 왔는데요. 지금 통발이 한 개는 세 마리 잡혔고요. 두 번째 통발은 안 잡혔거든요. 지금 두 번째 통발 설치하고 있는데요. 다리 엄청 큰 거 세 마리가 있는데요. 엄청 큰 거 세 마리. 오, 나. 아빠, 무서워요.
없어?
아빠, 저 정도면 먹어도 된다 그랬는데?
응? 쟈희가 친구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그래, 친구야.
귀에.
막 쟤 살려주세요 막 그랬잖아, 그지?
근데 이거 다 통발로 잡은 거예요?
다 통발로 잡.
안녕.
어이구.
<laughs> 집에 가고 싶대.
어, 근데 또 와서 고맙습니다.
어?
오, 큰 놈이다, 그치?
여기, 여기, 여기. 어? 뛴다, 얘네가.
고맙습니다. 뽀뽀하고. 뽀뽀하고.
그럼 얘, 이거 아가미가.
귀여워.
뽀뽀해, 빨리.
뽀뽀, 뽀뽀, 뽀뽀.
너무 깎지 말고. 뽀뽀해, 뽀뽀. 됐어. 원. 뿅, 뿅. 쟈희님 고맙습니다.
지금 몇 마리 남았지?
한 마리, 두 마리 남았나?
엥?
제일 크다.
제일 크다, 얘.
에이.
안 가려고 그래. 아니면 내가 무서워서 그런가? 아니, 얘가 나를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얘를 무서워.
두 손으로.
얘 양손으로. 엥?
응. 어이구야.
안 잡히는데, 이거 진짜.
할아버지 잡아줄까?
안 잡혀. 안 잡히는데? 잡았다. 아이. 이건 진짜 잡은 거야.
응.
짜주! <laughs>
<laughs> 어이구야. 마지막 한 마리?
얘가 제일 작은 것 같은데?
응. 그렇지.
얘도 입이 이렇게.
<laughs> 오, 쪽쪽하고, 쪽쪽하고, 다, 저희가 얘들한테 좋은 일 했기 때문에.